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11장 말씀입니다. 새벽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에스겔 11장은 8장에서부터 이어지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이렇게 영적으로 환상 가운데 이동해서 보았던 여러 끔찍한 우상 숭배의 악들을, 유다의 죄들을 목도하고 이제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장면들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11장까지 그 환상이 진행되다가 마무리되는 것을 오늘 본문 가운데서 봤습니다. 이제 11장에서는 특별히 고관들의 가지고 있었던 고관들이 지금 자기들이 어떤 상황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 때문에 결국 수많은 백성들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 상황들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영적으로 제대로 반응하지도 못했고 또 현실적으로도 그들이 주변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음을 꼬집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이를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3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라는 이 말씀이 바로 그 당시 이스라엘 고관들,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고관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었습니다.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가마는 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솥. 여러분 이제 고기를 도축한다고 생각해 보시면 이제 한쪽에 물을 끓이는 솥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먹을 고기를 삶을 텐데요. 고기를 도축하고 나면 이제 고기를 분류하겠죠. 이거는 먹을 수 있는 거, 이거는 없는 거, 이건 좀 지저분해진 거, 이거는 이제 괜찮은 고기, 이렇게 분류를 하겠죠. 솥에는 어떤 고기 넣으시겠습니까? 예, 좋은 고기 넣겠죠. 왜냐하면 먹으면 안 되는 고기 같이 넣으면 다 같이 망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 이스라엘 가운데 이스라엘도 고기를 많이 먹던 민족이었으니까 이런 속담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좋은 고기만 솥에 넣는다. 이런 그 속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그들은 자기 자신을 이 성읍이 솥이고 우리는 그 가운데 있는 고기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럼 무슨 의미일까요? 자기들은 좋은 고기다 라는 거죠. 좋은 고기.
그러면 그 반대말은 뭘까요? 지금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버려진 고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성읍은 좋은 솥이라서 좋은 고기인 우린 남겨두셨고 나쁜 고기인 포로들을 저기 밖으로 던져내 버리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상황을 인식할까요? 이 성읍이 안전하다, 하나님께서 이제 지켜주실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회개할까요? 자기들은 좋은 고기인데 우리는 하나님이 남겨두신 고기인데 라고 생각하니 그들은 회개할 생각을 하지 않았고 스스로 평안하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만약에 주변이 막 어렵고 무서운 상황이면 이렇게 생각 안 했을 겁니다. 이 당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바벨론, 자기들에게 가장 큰 위협이었던, 그래서 그 자기들의 포로를 끌고 갔고 그들에게 지금 현재 속국으로 되어 있었던 이 바벨론에서 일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바벨론 안에 반란이 일어났어요. 느부갓네살을 향한 일종의 반란이 일어났고 그 반란을 제압하는 상황에서 이제 바벨론이 다른 곳에 신경 쓸 여력이 사라졌습니다. 이 때문에 이제 유다 내에서 그리고 주변에 있던 나라들이 바벨론에 대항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서로 그 지역 나라들이 연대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들의 뒷배가 될 수 있는 애굽을 통해서 바벨론을 견제하고 이제 그들에게서 이제 자유를 얻고자 했습니다. 이 가나안 지역은 이제 나일강 유역의 강자였던 애굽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역에서 늘 일어났던 그 강대국 사이에 있는 통로기도 하고 이 두 강대국의 완충구역이기도 했습니다. 애굽은 생각해보면 지형상 그렇게 특별히 나라를 잘 지킬 수 있는 지형이 아닙니다. 평지 지형들이었기 때문에, 강을 따라 나 있는, 그렇기 때문에 늘 가나안 지역을 끌어들여서 이 완충지대를 만들려고 했어요. 그래서 애굽은 가나안 지역을 자기의 편으로 만들어서 저쪽에서 다가오는 강대국들을 막아내는 그 완충 방패로 사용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 가나안 지역이 조금 웅성웅성하니까 애굽에서 또 언급을 하는 거죠. 우리가 뒤를 봐주겠다, 이런 식으로 반바벨론 연대가 그 지역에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뒷배가 생기니까 고관들은 아, 이제 우리는 바벨론에서 벗어나서 안전하게 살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선언은 아주 단호합니다. 7절, 9절, 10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에서 끌려 나오리라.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11절도 읽겠습니다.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7절에 고관들이 고기가 아니다. 너희들은 좋은 고기가 아니다. 너희들 때문에 결국 죽은 혹은 앞으로 죽게 될 백성들이 좋은 고기였었다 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너희들 때문에, 고관인 너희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이 가마라고 생각했던 그 예루살렘에서 끌려 나와서 10절, 11절처럼 변경해서 이스라엘 땅 저 끄트머리에서 결국 그쪽에 내팽개쳐져서 버려져서 거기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바로 고관들에게 너희들이 버려야 할 고기다. 너희들이 나쁜 고기다. 그래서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오늘 선언하십니다. 실제로 이 예언은 그리 멀지 않은 시기, 지금 에스겔이 말씀을 선포했던 이 당시로부터 약 6년 뒤에 실제로 예루살렘에서 수많은 고관들, 왕이 립나로 끌려가서 결국 바벨론 왕 눈앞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이 예언이 성취되게 되죠. 여러분, 이 고관들은 어쩌다가 버릴 고기가 됐을까요? 바로 오늘 12절 말씀에서 왜 그랬는지, 왜 너희가 버릴 고기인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오늘 고관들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사방에 있는 우상 숭배를 하고 또 그것을 많은 백성들에게 퍼뜨림으로 인해서 결국 너희들은 버려질 고기가 됐다라고 오늘 선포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잘 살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옳게 살아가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삶이 평안하다고, 삶이 아무 일이 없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좋은 고기다라고 선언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늘 우리는 우리 삶에 대한 평가를 우리가 잘 살고 있는지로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또 혹은 우리가 제대로 좀 평안하지 못하다라는 것으로 우리 삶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는 것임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지, 또 우리가 복음 안에 굳건히 서 있는지를 늘 돌아봄으로 하나님 앞에 좋은 곡이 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 삶을 늘 돌아보고 또 하나님 기뻐하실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이제 위로의 말씀, 특별히 포로로 있는 이들을 향한 위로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15절, 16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아멘. 이 말씀은 아까 말씀이랑 이어집니다. 자기들은 좋은 고기다, 포로로 끌려간 이들은 버려진 고기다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예루살렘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들이 어떻게 더 이야기했냐면, 포로로 끌려간 이들은 이제 하나님한테 버려졌으니까 이 땅은 우리 기업이고 이 성전도 우리의 것이다. 너희들은 거기서 그냥 살아라 라고 사실상 포로들을 버리고 경멸하는 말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말을 빌려서 그렇지 않다. 내가 포로들을 이방인 땅 가운데 쫓아냈지만 내가 잠깐 그들의 성소가 되어줄 것이다. 내가 직접 그들의 예배를 받고 그들의 기도를 듣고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오늘 위로하여 주십니다. 어렵고 힘든 와중에 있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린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오늘 포로들을 위로해 주십니다. 그리고 잠깐이라고 하셨잖아요.
이 포로 생활이 영원한 것이 아니고 너희들이 포로로 있는 동안에 내가 잠깐 성전이 되어줄 것이고 이제 너희들을 다시 그 땅으로 돌이켜 되돌려 보낼 것이다 라고 오늘 함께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를 통해서 그들을 단순히 그냥 다시 돌려보내는 것을 넘어서 그들을 정말 하나님 앞에 좋은 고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세워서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귀한 공동체를 만들겠다라고 오늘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19절 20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포로들 가운데 새 영을 주시고 그들에게 예루살렘 거민들 같이 딱딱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찔림을 받고 또 하나님 말씀에 반응할 수 있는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따르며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고 오늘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은 최종적으로 성령 강림 사건으로 성취되어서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을 믿고 또 찔림을 받고 감동을 받고 마침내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여전히 필요한 것은 이 같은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입니다. 성령님께서 울게 하시고 웃게 하시고 또 때로는 따갑고 때로는 아프게 하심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 감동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오늘 또 기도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말씀에 늘 우리를 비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스스로 자고하거나 자만하지 않게 하셔서 늘 겸손히 주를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살같이 부드럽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시고 천국을 소유한 어린아이 같은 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특별히 우리 여름 사역들이 있습니다. 여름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또 안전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복된 사역들 다 되게 해달라고 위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겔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자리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스스로 스스로 괜찮다고 착각하며 주님의 말씀을 잊고 살았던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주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비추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겸손히 무릎 꿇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도 새 영을 부어주시고 굳은 마음은 제하여 주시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성령의 감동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름 사역이 다가옵니다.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 아이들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또 교육자와 교사 가운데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사역 감당하는 데 조금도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들 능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이 이 시간 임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 기뻐하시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